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행 메이트 요기조기 이혜빈입니다. 오늘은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네, 이 노래와 어울리는 5월이면 철쭉으로 뒤덮이는 꽃피는 산, 황매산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경상남도 합천군에 위치한 황매산은요, 1993년 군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가야산과 함께 합천을 대표하는 산입니다. 황매산의 황은 불을 상징하며 매는 비를 의미하여 전체적으로 풍요로움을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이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황매산은 해발 1113m이며 멋진 기암괴석과 소나무, 철쭉들이 병풍처럼 수놓고 있어서 영남의 금강산이라고 불리울 만큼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봄에는 철쭉이, 여름에는 골짜기마다 상쾌한 계곡이, 가을에는 억새가, 겨울엔 하얗게 뒤덮인 설경까지 아주 변화무쌍한 아름다운 매력을 뽐내는데요. 특히 이 황매산의 포인트인 철쭉은 해발 800에서 900m인 지점인 황매평전의 대규모 군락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해발 800m인 곳까지 도로가 놓여져 있어서 차를 타고 올라오실 수 있는데요. 참고로 주차요금은 기본 4시간 기준 중소형 3,000원, 대형 10,000원이고요. 4시간 초과 시 시간당 1,000원의 요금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차를 타고 올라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황매산 군립공원에 주차를 하셨다면 바로 근처에 데크길로 산책로가 이어져 있는데요. 이 길을 쭉 따라가면 철쭉이 가득한 황매평전과 연결돼 있습니다. 이 황매평전에 철쭉이 군락을 이루게 된 것은 이곳이 1970년대의 목장이었다고 해요. 당시 방목한 젖소와 양들은 독성을 가진 철쭉만 남기고 잡목과 풀을 모두 먹어치웠는데요. 이후 젖소와 양들은 떠나고 구릉지에 철쭉만 남아서 지금과 같은 대규모 군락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철쭉 군락지는 산허리를 붉게 물들이는 쉽게 볼 수 없는 장관을 연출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드라마 주몽, 바람의 나라를 비롯해 태극기 휘날리며 미스터 선샤인까지 촬영할 정도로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데요. 파란 하늘 아래 이 황매산을 걷고 있으니 천국으로 가는 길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과 색감은 카메라 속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정말 장관이었는데요. 또 황매산에는 세 가지가 없기로 유명합니다.
무학대사가 이곳에서 수도하던 때 무학대사 어머니께서 무학대사를 뒷바라지하기 위해 산에 오르다가 칡덩굴에 넘어지고 땅가시에 긁히고 뱀에 놀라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사실을 안 산신령이 칡과 땅가시, 뱀을 황매산에서 볼 수 없도록 했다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재미난 이야기를 들으며 황매산 정상에 오르면 진분홍빛 가득 펼쳐진 철쭉 물결이 일렁이는데요. 온통 분홍빛 세상으로 물들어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게다가 이른 아침이면 합천호의 물안개와 산안개의 장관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침 일찍 다녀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5월에는 어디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 고민하지 마.
아름다운 철쭉으로 일렁이는 황매산에 다녀와 보시는 건 어떠세요? 여러분들 오늘 여행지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여행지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요기조기 이혜빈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